안녕하세요. 웃음박사 김영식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광주매일신문에 썼던 어, 시론 함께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에, 바야흐로 어, 웃음 플랫폼 시대가 왔다라는 내용인데요. 어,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어, 세상은 아마도 어, 플랫폼 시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원래 이 플랫폼은 어, 역에서 승객이 열차를 타고 내리기 쉽도록 철, 이 철로 옆으로 어, 지면보다 약간 높여서 설치해 놓은 평평한 장소를 이야기하기도 하고, 어, 승강장이나 역의 대합실로 어, 썼던 그런 곳을 우리가 플랫폼이라고 하죠. 과거에는 이 플랫폼이 영화의 중요한 장면이 되기도 했고, 또 군대 가는 남자들의 이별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사랑하는 사람이 남, 만남과 이별의 장소로 기억되기도 하는 아름다운 추억의 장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정보기술 아이티의 발달로 인해서 다양한 이 모바일 또 인터넷 플랫폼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해서 각종 제품 서비스를 중개하고 수수료로 수익을 내는 사업들이 등장을 하게 되었는데, 애플이나 구글, 아마존, 페이스북 등 잘나가는 세계적인 기업이 모두 플랫폼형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국내에서 가장 약진하고 있는 배달, 중고상품, 여행, 교육, 문화 등 대부분의 산업 구조가 플랫폼형 비즈니스로 재편되었습니다. 이 문화적인 영역으로 대변되는 넷플릭스의 영화나 드라마가 뜨면은 전 세계에서 대박이 난다고 할 정도로 과거 극장 중심의 영화 산업이 플랫폼 중심의 영화 산업으로 급전환을 하게 돼서 한류 문화가 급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것은 인터넷 문화의 발전과 맥락을 같이 한다고 할 수 있는데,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도래되면서 산업의 변화 속도는 더욱 가속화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미래 학자들마저도 속도를 예측하기 힘들 정도로 빠르게 변화되고 있는 이 플랫폼 산업은 우리 삶의 지도를 바꿔놓고 있습니다. 일본의 경우에도 인구 구조가 초고령화되는 상황에서 아날로그를 고집하는 하나의 이유 중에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한 노령 인구들이 급변하는 사 차 산업혁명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일정량의 아날로그 문화를 유지하고 지킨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국민 엠씨이신 송해 선생님께서 세상을 떠나셨는데, 많은 실버 세대들과 국민들은 그분의 아날로그적인 웃음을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분의 웃음은 그야말로 아날로그적인 웃음입니다. 예, 진공관과 트랜지스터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구수한 노랫가락 같은 웃음이었죠. 플랫폼 문화 속에서 배달음식, 생활용품이 이제 날아다니고 있죠. 손가락만 움직이면 돈이 날아다니는 시대가 됐습니다. 이제 디지털 화폐로 전환도 멀지 않았고 사람 중심의 사회에서 반려동물과 함께 사는 혼합형 가족사회가 등장을 하면서 우리의 웃음이 공동체적인 웃음 문화에서 플랫폼형 웃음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혼자서 스마트폰을 보면서 플랫폼 비즈니스 서비스 등을 통해서 자신과 맞는 웃음 코드를 찾아서 킥킥대고 혼자 아, 웃겨 웃겨 이렇게 외치면서 웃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옆에 있는 아버지나 어머니들은 아이들이 왜 웃는지를 어, 모르고 있습니다. 어른들의 웃음 코드와 한 세대 차이가 나는 아이들의 웃음 코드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삼 년만 차이가 나도 보는 드라마나 영화, 코미디가 다릅니다. 예전처럼 온 가족이 텔레비전 앞에 두고 응원하고 웃던, 그리고 그런 문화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웃음을 언제든지 꺼내서 혼자 웃는 문화가 플랫폼 산업을 등에 업고 급성장 중이라는 사실에 사실 쓴웃음이 나오기도 하지만 어느새 저도 에이아이가 분류해주는 영상들을 골라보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죠. 코로나십구 이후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매우 빠르게 생활을 바꾸어 나가고 있습니다. 학교의 교육 문화까지도 바뀌고 있는 현실을 실감하고 있죠. 급하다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아니 무섭기도 합니다. 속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이죠. 이 장수 프로그램이라고 했던 개그 콘서트 프로그램이 막을 내리고 플랫폼형 웃음 문화가 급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혼자서 웃음을 골라서 웃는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라도 많이 웃을 수 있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너무 각박해지고 사랑과 존경이 사라지는 세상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결국 의식의 진화가 산업의 진화를 따라가지 못한다면 역전환의 시대가 될 것입니다. 어리, 어르신의 지혜가 존경받고 사랑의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흘러내릴 때 신의 선물 웃음의 강물도 도도히 흘러가지 않을까요?
나는 웃음을 팔려다니는 약장수. 오늘은 어느 역에서 웃음 기차를 갈아탈까? 칙칙폭폭 하하호호, 칙칙폭폭 하하호호 하하하하하. 아, 오늘은 아, 플랫폼 어, 산업과 웃음에 대한 예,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제 웃음도 플랫폼 시대가 되어갑니다. 여러분, 안타깝지만 그래도 웃음 잃지 말고 어, 웃음이 사람의 생명을 살립니다. 감사합니다.